네, 안녕하십니까. 우짤입니다. 어이구, 일어나세요. <laughs> 네, 오늘은 해운대 그랜드 호텔에 놀러 왔습니다. 완전 고급이에요, 진짜. 이 스위치가 진짜 고급이에요. 스위치. 그리고 옷장도 센스. 와. 네, 금고도 있어요. 금고, 금고. 네, 한번 들어갔다 나올게요. <laughs> 어때요? 지리죠? 그리고 여기 화장실. 화장실. 비데고요. 우리 집도 비데 있죠. 그리고 여기 진짜 비싸요. 여기 진짜 비싸요. 칫솔이 몇만 원이에요. 보세요. 이렇게 있는데 가격표가 있잖아요. 가격표 있고, 휴대용 조명, 그리고 TV가 좀 이상해요. 됐다, 됐다. 네, 그리고 바깥에 보여드릴게요. 바닷가가 지금 반대편에 있어가지고 그거 바닷가는 못 보여드립니다. 그리고 여기도 있고요. 엄마도 있고. 아, 찍어도 되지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그리고 다인TV님도 있고. 네. 그리고 <laughs> 무식잘님도 같이 놀러 왔어요. 그리고 무식해서 무식잘이 나왔어요. 무식한 우짤.